자, 문제 분석합니다. 1차 함수 y는 ax-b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다항식 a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b를 인수분해하면 그랬네요. 지금 y절편이 마이너스 4입니다. Y는 그러면 ax 마이너스 4란 얘기죠. 그럼 b는 4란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4니까 b는 4란 얘기고, 기울기를 보시면 x가 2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감소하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되죠. 이게 바로 기울기 자리죠. 자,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4, 이것을 인수분해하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로 묶으면 2x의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4가 되는데요. 2xx 4, 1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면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은 성립하니까 5번, 정답은 5번입니다.